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상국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맥을 통해서 바둑을 빨리 느는 비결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는 혈맥이 있고 산에는 수맥, 광맥이 있듯이 맥을 잘 짚어야만이 바둑이 빨리 늘 수 있습니다. 물론 사활, 끝내기, 포속 다 중요합니다만 바둑에서는 맥, 즉 상을 본다는 얘기인데요. 일단 전문의가 도통을 한 사람들은 환자가 들어오면 바로 안다고 합니다. 바둑도 판을 보면서 맥을 딱 보면 맥을 제대로 짚어야 됩니다. 맥에도 한 50가지 정도가 있는데 바둑에 오늘은 첫 번째 입구자 맥이라고 합니다. 입구자만 두게 되면은 죽었다 말든 살아가는 절묘한 맥이 되겠는데요. 입구자 맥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엑스파일, 숨어있는 맥을 찾아라. 실전에서도 맥을 찾을 수 있다면 당신은 엄청난 고수임이 분명합니다. 저는 아무리 봐도 수가 날 것 같지 않은데요. 맥의 달인 양상국 사범님, 숨어있는 맥은 어디죠?
네, 오늘 입구자 맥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자 맥 첫 번째 문제인데요. 보시면 많이 나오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런 모양에서 저도 7급 때는 이렇게 막히면은 젖혀서 막고 이어야 되니까 세수, 두수. 반대로 지금 흙이 죽게 됩니다. 이게 조여서. 그러나 이제 바둑이 어느 정도 늘게 되면 5급 이상 되면은 이 배붙임 맥을 알게 됩니다. 이게 배붙임이라고 하죠. 배붙임 하게 되면은 늘면은 막아서 일단 석점이 탈출이 불가능합니다. 누구나 이쪽으로 막을 겁니다, 아마. 네, 막게 되면 넘어가서 누가 봐도 이쪽으로 넘어간다면은 이렇게 단수를 해서, 네, 귀가 깔끔하게 살아있죠, 지금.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서 입구자 맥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겠는데요. 붙이고 막고 넘어갔습니다, 지금. 이때 백이 단수를 몹니다, 이렇게. 네. 단수를 몰면 이건 안 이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평범하게 넘어가는 건 이건 실패가 되겠습니다. 역시 찔려서 단수를 몰아야 될 때 잡게 됩니다. 그래서 바둑은 빨리 늘려면 세수 앞을 내다보고 3초를 생각하라, 이런 얘기가 제가 주로 많이 쓰는 용어인데요. 딸 때 몹니다. 그러면 이으면 이미 끊어서 안 되고, 이어도 뒤에서 몰아서 안 되고 이미 살아있습니다. 네, 살아있는데 드디어 마늘모 맥을 한번 응용해 보겠습니다. 이 장면이죠.
자, 여기서 이제 일단 막고 넘고 단수를 몹니다. 자, 이을 때 입구자 맥이 나오는데요. 자, 입구자. 이게 입구자입니다. 이 네모가 입구자가 돼 있어. 입구자, 날일자, 한일자, 행마가 나오는데 입구자를 하면 흑으로서는 둘 수 있는 방법이 단수 모으는 것과 내려가는 것 두 가지입니다. 이 수는 안 되죠. 끼워서 네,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이수가 있는데요. 이수는 먼저 이렇게 내려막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막으면 뒤에서 조여서 뭐 이리 조여도 똑같고 저쪽으로 반대 똑같습니다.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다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아마 바둑을 좀 두시는 분이면 단수를 모을 겁니다. 이어주는 건 안 되죠. 이때 백의 묘수는 입구자 단수 몰면 한 칸 뛰는 맥입니다. 두 가지 맥이 통용되죠. 잡을 때 석점을 잡아냅니다. 이때 다시 잡게 되겠습니다. 그럼 흑 차례이기 때문에 흑이 몰게 되는데요. 몰면은 이렇게 이어가지고 네, 여기를 만약에 둔다 해도 이어서 이쪽을 나온다 해도 이미 안 되죠. 네, 이렇게 막아서 네, 이 구자 맥으로 거의 살아있는 모양을 이렇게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넘어가 보겠는데요. 이 문제도 참 입구자 맥이 아니면은 기사회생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구자 맥만 사용하면 기가 막힌데 또한 수수는 묘도 따라갑니다. 우선 급하면 돌아가라 했는데 이렇게 안 돌아가고 그냥 바로 넘자고 하면은 이건 세수 앞을 못 봅니다. 끼워서 이건 너무 바둑이 빨리 늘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어서 석점이 살아갈 수가 없으니까 안 됩니다. 이 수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이런 수는 뭐 막아서 말이 안 되죠. 또 조여도 이렇게 조이면 그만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오늘 입구자의 절묘한 수를 한번 보여드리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건 뭐 이렇게 붙여서 아무 수가 되질 않습니다. 자, 드디어 입구자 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입구자로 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흑이 둘 수 있는 응수는 딱 한 가지입니다. 내려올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 수는 이제 물론 이렇게 잡아버리면 그만이죠. 자, 여기서도 수순이 중요합니다. 바둑이나 인생살이도 수순이 중요한데 여기서도 여기를 먼저 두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 하면 잇고 막자고 할 때 먼저 단수를 몰아버립니다. 이건. 네. 이렇게 되면 석점이 살아갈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자, 이 장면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 장면인데요. 여기서 지금 이걸 입구자 내려갈 때 먼저 막는 것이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놓을 수가 없죠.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네, 흑은 다 죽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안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때 이렇게 찝는 게 기가 막힌 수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어준다면 뒤에서 조여가지고 역시 들어갈 수가 없죠. 기가 막힌 수죠. 그렇다고 여기를 나온다 하더라도 뿌리를 끊어버리면 흑은 내리고 들어가야 되고 백은 바로 둘 수 있기 때문에 네, 그 아슬아슬한 장면 다시 한번 보시죠. 이 장면에서 이 맥을 사용하면 거의 죽었던 말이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그만큼 이 마늘모 맥이 묘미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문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바둑은 반복을 많이 해야지 빨리 됩니다. 그래서 복귀가 필요하죠. 일단 맥을 오늘 설명해 드렸는데 10초 안에 과연 맥을 짚어낼 수 있는지 그런 감각을 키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네, 여러분들이 요즘에 가장 궁금해하고 또 많이 나와가지고 많이 걸려들었다. 그런 새로운 포석과 기본 정석, 많이 나오는 정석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뭐 질문을 받으면 당황하게 되는데 지금 현재 양화점의 소목 걸쳐간 장면입니다. 이렇게 낮은 협공에 붙였을 때 이 정석을 여러 가지 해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거의 젖혔고 이리 젖히는 수, 치받는 수 등등 있는데 요즘에는 거의 유행 정석 이겁니다. 한결같이 두 칸을 두는데 대책 없이 당했다 이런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좀 여러 가지 설명을 해달라는 질문이 많으셨는데 제가 여기에서 오늘 간단한 거 가장 많이 나오는 요즘 걸 보여드리고 또 예전 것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하고 이제 걸려든 것도 하나 보여드리죠. 보통 이게 이제 걸려드는 장면인데요. 이걸 바로 조금 이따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쉬운 건 이겁니다. 네. 그래서 정석은 너무 많이 외우려면 어려우니까 가장 알기 쉽게 몇 가지만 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느는 수, 이렇게 느는 수. 그러니까 보통 많이 나온다. 입구자. 이렇게 느는 수는 일단 호구 쳐서 흑성공입니다. 이렇게 느는 수가 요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걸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두는데 제가 지도바둑에서도 아마추어 4, 5단 되시면 이렇게 두는 분을 봤어요. 이거는 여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또 바로 막는 수는 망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날일자를 당해서 이거는 견디기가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한 칸만 뛰어도 이 모양이 못 살았기 때문에 괴롭고, 이렇게 날일자로 가도 괴롭고 한 칸 뛰어도 괴롭고, 이 모양은 아주 호구만 쳐도 괴롭고 흑이 많이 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절대 바로 막는 건 금물이고, 네, 여기서 호구도 많이 손해를 보는 수입니다. 자, 상대방이 늘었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그 대신에 이렇게 치봤지만 이게 느는 수는 못 쓰는 수입니다. 이렇게 늘어서 다음 수가 없다. 그래서 이렇게 느는 건 힘이 없고, 이렇게 하고 늘 때 흑이 가장 깔끔한 정석 하나입니다. 입구자를 붙입니다. 그러면 백은 느는 수가 있고 때에 따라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입구자로. 네, 이런 상황 따라 가는데 지금은 백이 있을 때는 이 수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막습니다. 다음에 백의 권리는 여기를 하나 젖혀서 막고 모르고까지가 일단 백의 권리가 되겠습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죠. 또 쓸 수도 있겠습니다. 쓰더라도 일단 여기를 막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백은 두 칸 전개까지가 요즘 가장 유행하는 기본 정석이 되겠습니다. 가장 깔끔한 정석입니다. 여기서. 이것 말고도 많이 나오는데 망한 것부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주위에서 지도바둑을 할 때도 석점바둑이면 이 소목이 나오죠. 자, 백 들고 걸치면 알기 쉽게 붙여주지 않고 날일자로 협공해 봅니다. 갖다 붙여봤어요. 제가 이렇게 둬봤습니다. 대부분 노타임으로 젖힙니다. 네, 이 수가 이제 바로 걸려드는 수인데 왜 걸리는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젖힙니다. 그러면 끊어요. 늡니다.
이 모양이 가장 두 가지인데 이렇게 여기서 이쪽으로 모는 분이 있는데 이거는 일단 뿌리를 끊어버리고 따내면 늘어서 이건 한 7대3 정도로 망한 결과입니다. 귀를 다 차지하고 이 5점이 떠 있죠. 더군다나 여기서 또 단수를 몰고 끊었을 때 있는 분도 있는데 이건 더 망한 겁니다. 이으면 다른 것보다 더 못 쓰죠. 이렇게 밀어서 결국은 여기는 나간다 해도 막아서 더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 모양은 여기를 당해버리면 거의 곰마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여기를 또 한 수 더 둬야 되는데 이 형태도 많이 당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보면 대부분이 어떻게 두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모양에서 이렇게 붙이지 않습니까? 여기를 젖힙니다. 그런 바둑을 좀 기력이 5단 이상 되는 분들은 이건 너무 당한 걸로 생각하니까 이렇게 두는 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귀사하는 건 더욱 말이 안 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늘면 이렇게 넘어가서 이 두 점이 약하기 때문에 막 나가도 막아서 이건 흑이 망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에 보면 차선책으로 대부분 이렇게 붙이면 이걸 젖힙니다. 그럼 여기를 백이 젖히면 좀 대국을 하는 분들이 끊는 건 수가 안 되는 걸 보고 이리 몹니다. 그리고 일견 흑이 좋아 보이지만 잇고 막고 뿌리를 끊습니다. 단수를 몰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하나 늘거든요. 이때 대책이 없어요. 이으면 이건 넘어갈 수도 있지만 끊어버리면 둘 중에 하나가 죽습니다. 막아도 따내기 때문에. 보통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이때 넘질 않고 이렇게 끊어 잡습니다. 따냅니다. 또 이어야 됩니다. 그때 한 칸 뛰는 게 좋습니다. 여기 눌러 막으면 이걸 당해가지고 흑이 견딜 수가 없고, 여기를 놓는다 해도 백은 다른 곳에 둘 수도 있고 때에 따라 입구자 둘 수도 있고 넘을 수도 있고 또 손 빼고 다른 곳을 둘 수 있어서 흑이 무거워가지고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에서는 처음에 설명해 드렸듯이 여기서 이 모양 여기를 젖히는 건 이 반격을 당하면 어떠한 경우를 당하더라도 제가 해보니까 흑이 우세한 결과는 나오질 않습니다. 아무리 봐도 여기는 몰고 가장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끝으로 이렇게 해서 막고 뿌리를 끊었을 때 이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냥 따내기만 해도 이 모양은 백은 깔끔히 넘어가 있고 흑이 이 모양이 지금 들떠서 공격이 잘 안 되죠. 여기로 온다 해도 반대로 슬슬 날일자로 달려가면 이게 세력이 아니고 곰마가 됩니다. 그래서 이 모양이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요. 다음에 보여드릴 것은 이 모양에서 갖다 붙여왔을 때 이렇게 젖히는 수도 있습니다. 또 이렇게 치받고 끊는 수도 있습니다. 젖히고 넣을 때 입구자 가면 과연 어떻게 돼야 되냐. 입구자. 여기서 이 모양이 여러 가지가 많이 나오는데요. 또 다음 회에 더 재밌는 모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맑을 청, 마음심, 적을 과, 욕심 욕. 마음을 깨끗이 하고 욕심을 내지 마라. 최선의 수순을 찾고도 마음이 흔들려서 과욕이 생기면 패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인생 항로도 마찬가지로 허황된 욕심에 얽매여 인생을 그르치지 않아야 합니다.
네, 제가 항상 그 수양편을 좋아합니다. 일단 바둑도 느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수양이 중요합니다. 청심과욕, 그야말로 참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요. 이기식길에도 보면 네, 부득탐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탐하면 이길 수가 없다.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힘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바둑에서도 어깨 힘을 쭉 빼고 그야말로 당국자 미라고 당사자는 미혹에 빠집니다. 그래서 제3자가 수가 잘 보이는데요. 바둑에서도 욕심을 부리지 않고 이긴다는 것보다도 최선을 선택하시면 바둑이 상당히 빨리 늘고 아마 이기고 지는 걸 떠나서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